자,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죠. 양팀 다요.
그렇죠. 각각 다른 의미의 기로에 서 있는 두 팀. Tip-off. 창원 LG가 먼저 공격권을 선점합니다. 김시래가 빼주고 코너에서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박성진이 하프코트를 넘어섭니다.
자, 초반에 전자랜드의 수비 패턴을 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겠네요.
예, 띄워주는 볼, 골 밑에서 포웰이 해결하면서 첫 득점 인천 전자랜드. 포웰 선수는 팀은 연패지만 자, 끌어냈어요. 하지만 다시 잘렸습니다. 문태종의 석점 정확합니다. 포웰과 제퍼슨이 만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빠른 연결, 골 밑에서 reverse layup. 김시래 뚫고 오다 직접 뜹니다. 득점. 차바위, 박성진, 앞엔 김시래가 버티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빠른 연결, 골 밑에서 득점! 김상규의 득점. 박성진의 어시스트.
자, 패스도 좋았고요.
문태종, 제퍼슨과 주고받았습니다. 데이본 제퍼슨 paint zone 다가와서 올라갑니다. 제퍼슨 2점 차. 뚫고 옵니다. 짧게 빼주고 정면 점수 제퍼슨 정확합니다.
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전자랜드는 계속해서 제퍼슨 선수가 볼을 갖는 시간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예, 유병훈 우중간으로 양우섭, 다시 유병훈 이어받고 석점 쏩니다. 정확합니다. 책임감을 준다 이거군요. 포웰 다가와서 two-hand 덩크! 이것이 책임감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포웰의 역전 덩크 23대 22, 한 점 뒤져 있는 창원 LG. Shot clock과 game clock 7초 정도의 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자랜드 디펜스 변화가 있죠.
예,
자, 2-3 지역방으로 바꿨습니다.
정면 석점 들어갑니다. 유병훈이 결정적일 때 두 차례의 석점포를 1쿼터에 꽂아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스틸 다가옵니다. 주고받고 one hand 덩크! 1쿼터 남은 시간 5초. 유병훈의 showtime으로 점수차는 넉점차. 박성진의 슛은 빗나가면서 결국 1쿼터를 앞서면서 마친 팀은 창원 LG였습니다.
유병훈이 손짓을 보냅니다. 제퍼슨, 메시가 공을 떨어뜨렸고요. 박성진 안쪽으로 레이업. 다시 턱밑까지 따라오고 있는 인천전자랜드. 29대 28. 이현호의 스크린 받고 박성진이 움직입니다. 이현호 페인트 존 다가왔습니다. Shot clock 점점 떨어져갑니다. 4초, 3초, 박성진 직접 석점! 지역 방어 상황에서 전자랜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우중간 비었습니다. 박성진! 36대 33. 유병훈, 문태종 다가와서 외곽으로 우중간 와이드 오픈 석점! 38대 36. 다시 앞서 나가는 창원 LG. 잡으면 한 골의 느낌이 지금 요즘에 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정면에서 던집니다. 포웰도 득점포로 곧바로 맞받아칩니다. 한 점 차. 또 균형을 이룰지 아니면 문태종 정확합니다. 5점 차. 2쿼터 남은 시간 2분요.
자, 문태종 선수는요, 빠른 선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타이밍 자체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거든요.
예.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하죠.
갈듯 말듯 하면서 쏘는 슛. 뭔가 좀 능글능글한 느낌인데 이현호 라인 안쪽에서 던졌어요. 2점 인정되고 있습니다. 문태종, 제퍼슨 다가옵니다. 다시 문태종 쏩니다. 정확합니다. 석점포! 다가옵니다. 쏩니다. 떨어집니다. 빠른 연결 제퍼슨, 포웰과 맞대결. 페인트 존에서 올라갑니다. 득점! 남은 시간 10.5초. 다시 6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수비 미스죠.
예.
그 디펜스가 지금 오지 않았어요.
예. 5초, 4초, 여전히 포웰 코너 쪽 올라갑니다. 라인 안쪽 정확합니다. 이현호! 문태종 페인트 존에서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일단 제퍼슨 선수가 로우 포스트 쪽에서 볼을 잡으면 더블팀 디펜스 작전이 나왔습니다.
예. 다가옵니다. 제퍼슨!
자, 부상 부위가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요.
예.
조심해야 되겠죠.
Pick and roll 시도하다 외곽으로, 외곽에서 김영환 석점! 벌려놓습니다.
이런 것이 김영환 선수의 모습이죠.
64대 51.
자, 어떻게 보면 제퍼슨 선수도 거기에 대해서 자극을 좀 받은 것 같고요.
예, 뱅크 적중 박성진 다시 10점 차. 찰스 로드 흘려줍니다. 박성진 다가와서 다시 빼주고 코너가 열립니다. 석점 적중 7점 차. 이현호의 석점포.
그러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맨투맨보다도 여러 가지 면을 시도를 했었어야 되는데요.
예,
자, 그런 부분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에서도 전자랜드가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정병국이 좋아하는 위치에서 슛을 성공시키면서 7점 차를 만들면서 4쿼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로드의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박성진 석점 빗나가고 리바운드를 김영환이 따냅니다. 긴 패스, 리드 패스 이어주고 올라갑니다. 득점! 속공이 나왔습니다. 제퍼슨이 밀어냅니다. 지능적인 수비. 이어서 다시 LG가 달립니다. 제퍼슨 마무리!
자, 타임 하나 불러줘야죠.
11점 차로 다시 두 자릿수 점수차를 만든 창원 LG입니다.
자, 지금은 제퍼슨 선수의 수비 능력이 자, 발휘가 됐어요.
예.
자, 슛을 쏘고 난 이후에 속공을 준다라는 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예.
자, 연습 과정에서 밸런스 문제가 있죠.
김상규의 레이업 실패. 자, 아무도 없는 <laughs> 상황이었는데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자기가 판단이 흐려졌기 때문이에요. 자, top에서 올라갈 때는 백보드를 이용하는지 아니면 백보드를 맞추지 않고 쏴야 되는지를 고민하거든요.
그렇군요. 예. 공을 뺏어냈고 박성진이 달립니다. 레이업 성공. 다시 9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두 명 사이 갇혀있는 제퍼슨 선수인데 외곽으로 흘려줬고요. 유병훈의 석점 시도 적중! 제퍼슨의 스크린 받고 안쪽으로 골 밑으로 고공 연결 성공! 김시래와 김영환 잽 스텝 이후에 던집니다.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김시래 잡았고 긴 패스 이어받고 제퍼슨! 18점 차!
자, 지금은 김시래 선수의 시야를 볼 수 있었던 장면이네요.
안쪽으로 김영환 뜰 때 볼을 흘립니다. 이어서 주황색 유니폼들이 빠르게 뜁니다. 박성진 달고 올라갑니다. 박성진의 득점.
포웰 안쪽으로 골 밑에서 블락이 막힙니다.
자, 유병훈 선수의 block이죠.
코너에서 석점 김상규. 문태종 뚫었습니다. 살짝 올려놓으면서 다시 2점.
쉽게 쉽게 하죠. <laughs>
90점을 돌파하고 있는 창원 LG. 이제 승리의 9분 음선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포웰, 박성진 석점 길었고요. 다시 박성진 쪽 떨어졌습니다. 외곽에서 이현호 석점. 조금은 늦었습니다. 91대 79 이대로 경기는 정리될 듯 보이는데 김상규 선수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12.4초.
자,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고요.
예. 김시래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91대 79 창원 LG가 승리를 거두면서 연승의 숫자를 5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인천 전자랜드는 4연패에 빠집니다.